예, 반갑습니다. 제십팔 대 대통령 후보 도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물여섯째 공약으로서 어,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을 봐주십시오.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먼저, 어, 두 채 이상을 과세 대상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채까지는 괜찮고요. 세 채부터는 십 퍼센트 인하, 네 채는, 어, 십오 퍼센트 인하입니다. 어, 다섯 채는 이십 퍼센트, 여섯 채는 이십오 퍼센트, 일곱 채는 삼십 퍼센트, 여덟 채는 삼십오 퍼센트, 아홉 채는 사십 퍼센트 인하를 해서 개인이 과다 소유하지 못하게끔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 대, 삼십 대가 교포사회 파견을 해서 주택수를 줄이고, 그 다음에 영세가게를 주택화 만들고, 또 두 채 이상 보유 시에 임대금을 차등을 만들겠습니다. 아, 요것은 약간 그 요 위에 과세하고 조금, 어, 중복된 감도 있죠. 또 그 다음에 모듈러 주택이라 해서, 어, 요거는, 어, 공공임대를 할 때 주로 사용할 건데, 기숙사라든지, 에, 공장 근로자라든지 임시주택, 어, 그 다음에 이 모듈러 주택을 할 때 건축비가 주-, 줄고, 어, 이게 보금자리 주택으로 변합니다. 그 다음에, 어, 주택을 신속하게 만들 수 있, 있기 때문에 부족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정책으로서 정부와, 어, 지역개발, 어, 지역 주민 혜택을 줘야 됩니다. 어, 강제 이주 시에 주민 현실 보상과, 어, 주택 현황을 상세히 조사해서 차명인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 차명인지는 자기 이름이 아니고 남의 이름 쓰는 게 있죠.
예.
그래서 쓸데없이 이렇게 많이 하는 것을 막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질문해 주십시오.
네, 선생님.
예.
이십, 삼십 대 교포사회 파견해서요.
예.
주택수 준다고 하셨는데 무슨 뜻인가요?
예. 아, 이것은 군대, 어, 제대를 하고 난 뒤에 교포사회 이십, 삼십 대를 교포사회 경험을 살리기 위해서 보냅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전공을 아무리 했다 하지만은 경험이 없죠.
네.
교포사회 가면 우선 의학이 발달하겠죠.
네.
네.
미국에 가면 영어 한 이 년 하면 대강 하죠.
네.
네.
예.
그렇게 해가 오고 또 현지에 가서 실제적으로 우리 물건이 어떻게 팔리는 동향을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알 수 있죠.
네, 있죠. 예.
있죠.
네.
예.
그럼 외국 사람들의 성향을 알 수 있죠.
네.
예.
그런 사, 그런 사람들이 군대를 제대를 하고 간다고 쳐봅시다.
예.
그럼 가는 것만큼 이십, 삼십 대가 해외로 나가죠.
예.
네.
나가는 것만큼 국내 사람들이 취업을 하기 쉬워요, 안 쉬워요?
쉽죠.
예.
그만큼 집수가 줄어듭니까, 안 듭니까?
쉽죠. 예, 맞아요.
아, 줄어,
그래서 줄어든다는 겁니다.
아, 그런 의미였었네.
음,
예.
여러 가지 좋죠.
네.
예.
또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예.
모듈러 주택이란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 영어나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해요. 모듈러 하는 거는 모두 모두 구듯이 뭐 좀 약간 블록화시키는 거죠.
네.
그 현대중공업에 가면 배를 요즘 어떻게 만드느냐면요. 옛날에는 도크장이라고 있어서 배를 하나하나 조립을 했습니다.
음,
예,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배 앞에를 선수라고 하고 배 뒤를 선미라 그래요.
네.
예,
선수와 선미를 조립을 해서 붙입니다. 여러분 그 애들 로봇 같은 거 조립하는 거 봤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예.
중간중간 뭉쳐가지고 붙이는 거죠.
아,
아,
하나하나 블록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예.
합동 블록을 하는 거죠.
음,
아,
뭐 예를 들어서 그 팔다리는 몸통하고 붙어가 있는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 머리를 붙인다.
음, 예, 예,
아,
이렇게 하게 되면 쉽지요.
네.
예. 아, 주택도 그런 방법이 있네요.
어, 예를 들어 그, 그 영화 촬영할 때 보면요.
예, 예, 예,
그 집 같은 거 만들면 하나하나 하는 게 아니고 조립식입니다.
예,
음,
그 컨테이너 박스 있죠?
네.
예.
그것도 조립 아닙니까?
음, 그러네요.
아, 그러면 모든 일이 조립으로 다 연결되네요.
쉽죠? 그 조립이라고 하면 되죠? 그럼
네.
예,
조립이 되면 보통 한, 어, 두 달 걸립니다.
예.
두 달.
블록만 조립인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예.
예, 예. 그렇게 하면은 그 건축비가 덜 줍니다.
음,
아, 예,
왜냐하면은 아주, 어, 이런 거는 부분적으로 자동화 시스템도 되겠죠.
네.
예.
그 다음에 이것을 하다가 보면 뭐 해야 됩니까?
음,
빨리 지을 수 있어요, 없습니까?
그렇죠. 빨리 지을 수 있죠.
예, 빨리 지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자재도, 자재도 그 조립이 되기 때문에 동작이 빠르니까 단가도 싸겠죠.
네.
네,
그리고 신속 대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작업장을 빨리 짓는다든지 건축 사무실 같은 거 빨리빨리 지어야 되죠.
예,
네.
네,
그럼 지금 그 어떤 데 보면 아파트 같은 데 모델하우스 있죠.
네.
예.
그것도 이 모듈로 주택을 할 수 있죠.
아,
음,
굉장히 편합니다.
아, 그러네요.
네.
모든 게 다 그렇죠.
음,
전부 다 모듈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모든 것이 연결이 다 되네.
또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강제 이주 시 주민 현실 보상에 대해서 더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지금 노무현 대통령 시대에 나온 그 혁신도시라고 있죠.
예,
네.
그 혁신도시 같은 데 보면 서울에 있는 공장이라든지 이런 것을 어떤 지방으로 이주하는 게 있죠.
예,
네.
회사를 지방으로 이주할 때 그 지방 주민들이 갖고 있는 땅 있죠.
네.
네,
주민, 주민들이 그러면 그 혁신도시가 들어서게 되면 주민들이 그쪽에 있는 자기 땅 소유를 국가에 내놔야죠.
예.
현실 보상을 하지 않고 굉장히 싼 값으로 내쫓듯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맞습니다.
그, 자, 그렇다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지금 현재 예.
음.
국가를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 토건회사를 위해서 그 자기들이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손해를 본다면 공평하지 못하죠.
네. 예.
네.
그렇죠. 예.
안 그렇습니까?
예.
네.
그것이 아무리 국가지만은 개인 재산을 박탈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네.
아, 그러면 선생님 공평한 직책을 만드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이거는 있을 수가, 예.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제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런 것을 역추적해서 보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시.
아유, 너무 좋은
아,
이거는 완전히 강제집행이죠.
생각이십니다. 예.
네.
예.
이런 강제집행하면 안 됩니다.
예.
왜 어떤 사람은 그 어떤 사람은 손해보고 어떤 사람은 덕보고 이런 게 무슨 정책입니까?
맞습니다. 지금 현재 진짜 억울해서 진짜 울분을 터뜨리는 사람 여러 사람 봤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저도. 예.
음.
다른 건 영세민 하면서 왜 이걸 강제로 영세민을 만듭니까?
예.
아,
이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좋은 생각이십니다. 예.
또 질문하십시오.
예, 한 가지 질문 더 있습니다.
예.
예. 저희 두 채 이상 과세에 대해서 더 상세히 더 말씀해 주세요.
예. 지금 그 집을 보면요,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
네.
예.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을 조사를 해보면 어떤 현상이 있느냐 하면은 자기 이름 말고 차명, 그러니까 남의 이름을 빌려가지고요, 집을 한 채 샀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또 그 뭡니까, 대출을 냅니다.
예.
또 이렇게 삽니다. 또 대출을 냅니다.
예. 예.
한마디로 한 집이 허물어지면 헛개비같이 다 쓰러지죠.
네.
맞아요. 예.
이래 가지고 그것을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는 들어온 사람에게 세금을 많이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많이 봤죠.
예, 많이 받죠.
그러니까 영세민이 아주 당하죠.
예.
네.
영세민이 더 힘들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집을 내놔야 안 됩니까?
예. 예.
네.
꼭 틀어지고 있으면서 오르면은 그깟 또 팔아먹고 해서 힘들게 만들죠, 영세민은.
예.
그래서 두 채 갖고 있는 정도는 허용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또 어디 전출 가면 여기 파기 전에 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
네.
예.
그리고 또 안 그러면 상속을 받는다. 유산을 받을 때 어, 갑자기 두 채가 될, 될 수가 있죠.
네.
예.
억지로 파면 또 힘들어요. 이럴 경우에 두 채까지는 허용해주고 세 채부터는 다른 사람하고 계약을 할 때 있죠.
예. 예.
십 퍼센트, 현실에서 십 퍼센트 디씨를 해서
음. 예. 예.
음.
계약을 해야 됩니다. 아, 요 미스프린트가 좀 나왔지만 내 오 퍼센트씩 네 채는 십오 퍼센트를 인하시키고요.
예.
네.
아, 예,
다섯 채는 이십 퍼센트. 그럼 여기서 나중에 가면 갈수록 떨어지죠?
네.
예,
떨어집니다.
예,
그럼 어떤 사람은 뒤에 가면 갈수록 또 어떤 조건을 붙여가지고 서민일수록 그쪽으로 그쪽으로 하도록 만들 겁니다.
예,
그래야만이 차명이라든지 속여서 하지 않겠죠.
예,
네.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음,
집장사도 그렇게 하면 못 사는 겁니다.
예.
음,
그죠?
그러는데 선생님 말씀을 듣다 나니 진짜 서민층에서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조금 욕심이 많은 사람들, 어리석은 욕심 때문에 막 그런 사람들은 조금 가슴앓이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안 팔릴 경우가 있죠.
예,
네.
안 팔릴 경우는 또 어떻게 하느냐면은 서민들 영세민을 거기 넣어서, 어, 한 뭐, 뭐 십오 년, 이십 년 정도를 일자리를 줘서 또 한 달에 얼마씩 갚도록 하고, 그래서 그거를 집주인에게 준다면 또 그리고 그것을 정부에서 조금 보정 비슷하게 해주면 서민들 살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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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서민들은 잘 살 수, 서민들은 조금 편안한 삶을 택하고 정부에서 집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조금
아, 네.
아니요.
도움을 주는,
집이 있는 사람도 안 팔아서 우리가 힘이 드는 것도 방어도 할 수 있죠.
예. 아, 그러네요. 그래 생각하면은 좋게 생각이, 예,
그럼 집을 그 들어가 살도록 하면 되죠.
네.
예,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예.
근데 또 이런 피치 못할 사정도 있을 수 있겠죠.
네.
맞아요.
뭐 그런 것은 무슨 쥐잡듯이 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예,
기본 계획이 이렇고 거기에서 또 사정을 감안해서 있죠.
예, 예,
또 우리가 지금까지 이루어진 걸 하루아침에 고치기는 힘들기 때문에 점점 뭐 우리가 보통 하면 몇월 며칠부터 뭐 이렇게 해야지, 뭐 옛날 기존 하고 있는 걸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무조건 하게 되면 또 부작용이 오겠죠.
예, 예, 예,
네.
예,
어찌됐든 그 주택을 그 어떤 그 우리가 전부 다 일 인 일 주택은 하지는 못하지만 거기서 돈 없어서 못 들어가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저 세밀한 생각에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스물여섯 번째 공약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세밀한 부동산 정책이 사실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어, 주택 현황을 자세히 조사를 해서 꼭 차명 이것뿐 아니고 우리나라 주택을 조사할 겁니다.
음,
사실 우리나라 주택이 이 점 오 명이, 어, 한 채를 한 집에 있죠?
예.
네.
이 점 오 명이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음,
아, 예, 그러시.
그 아파트는 한 팔백 채가 되고요. 그 단독주택은 한 사백 호.
예,
이렇게 해서 한 거의 한 천오백 호, 천사백오십 호 정도가 우리나라 주택수라고 보면 됩니다.
예, 예,
어, 그런데 이제 오천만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계산을 약간, 어, 계산 수치가 있죠.
예, 예,
좀 왔다 갔다 해요. 그, 여기서 근데 어떻게 보면 한 삼 명 정도, 삼 점 오 명 될 것 같기도 한데 또 저쪽에서는 데이터가 좀 틀리고 합니다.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보면 한 삼 명은 안 사는 것 같아요. 한 집에.
예,
한 이 점 오 명 하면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럴 겁니다, 아마.
음.
예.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주택, 어, 특히 부동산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